트리거라는 게 여기서 내가 이 발을 미는 건 아니잖아요.
네.
얘 때문에 절로 가는 힘이 생기는 거죠. 얘도 얘로 밀어서 가잖아요. 얘로 밀어서 이렇게. 얘를요, 이걸로 가서 가진 않죠.
네.
회원님 스윙을 보면 일로 넘어갈 때 오른쪽이 떠 있고 높아.
네.
이렇게. 일로 도착하면 처음에 하는 동작이 뭐예요?
눌러주죠.
네.
네.
누르고 일로 천천히 밀잖아요.
네.
밀면 일로 깡총 뛰는 게 아니죠.
그렇죠. 슬라이딩.
슬라이딩에 이 다리가 쭉 땅 힘을 쓰고 있죠.
네.
다시 한번 해볼까요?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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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좋아요. 자, 이제 골프를 좀 이어볼게요.
네.
편하게 되시고요. 스케이트 탈 거야. 일로 갈 때 이쪽으로 돌릴게요.
네.
턴을 줘야 되니까, 그죠? 그죠? 봐봐요. 지금 잘못됐죠?
아, 이렇게 하면 내가 같이 넘어가네.
네. 턴할 때 살짝 낮아져요? 높아져요?
맞았죠?
낮아져야죠. 그죠? 시작. 그렇지. 그럼 땅을 살짝 눌러주는 동작 느껴지세요?
네.
네. 근데 나는 회원님이 오른쪽 갔을 때 머물지 않았으면 좋겠어. 도착하면 바로 recenter 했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되셔야 돼, 지금처럼. 갔어. 턴을 다 했어. 그 다음에 눌렀어. 그 다음에 오른쪽을 밀진 않잖아요. 백스윙 top, recenter 이렇게 가지 않잖아요. 다시 한번. 백스윙 top에서 이렇게 이렇게 같이, 그렇지, 한 번에. 그렇지. 이 템포가 있어야 돼요, 스윙도. 그죠? 근데 회원님이 지금 우리가 하려는 거를 다 구간 구간으로 만들어서 해보세요. 리듬과 템포랑 이런 게 없지 않을까요?
그렇죠.
여기서 절로 한번 가보세요. 이렇게 그렇지. 그래서 회원님이 지금 보면은 여기 가서 연결할 때 일로 타서 한 번에 연결할 때요, 여유가 생긴 거예요? 여유가 더 없는 거예요?
여유가 생기죠.
이게 더 여유가 있을 거예요. 그렇지. 여유가 생겨야 돼. 그죠? 여유가 오히려 이때 생겨야 돼. 그죠? 오케이. 집에서도 해봐야 되잖아요. 그죠? 저게 없잖아요. 그죠?
없죠.
그러면은 이 자리에서 일로 와요.
네.
그래서 왼발 뒤꿈치를 살짝 뒤로 빼요.
네.
그래서 어드레스 하듯이 오른쪽 무릎 굽히고 상체 숙여서 힙 힌지 가지고 계세요. 이렇게.
네.
네, 한번 해보세요. 발바닥이 오른쪽이나 왼쪽으로 아치가 무너지세요?
아니요.
딱 잘 잡고 있는 거 아니에요?
네.
이 상태에서 뒷짐질까요?
그죠? 가슴을 한 45도에서 50도가 틀어보세요. 돌렸죠? 그러면 이 허벅지나 발바닥에 토크가 생겨요.
네.
탁 짜지는 힘이 생기죠? 이 상태에서 그냥 왼쪽으로 그냥 세게 점프하세요. 그렇죠. 나이스. 잘하셨어요. 하나, 오케이. 오케이. 땅을 어떻게 밀고 계신지 이해하시죠, 지금? 내가 강하게 일로 점프를 하려고 하면 우리 백스윙에 꼬임이 있으니까 살짝 힘을 빼기, 누른다는 건 힘을 뺀다는 얘기도 마찬가지야.
바닥
근데 내가 땅을 더 많이 잡으니까 거기서 회원님이 이쪽으로 밀어내는 힘이 세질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럼 얘는 오른다리는 어느 쪽 힘을 자꾸 써요?
저쪽으로.
그러니까 이 오른다리가 맞을 때 이런 힘을 쓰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이런 힘을 쓰진 않죠? 이런 힘을 쓰진 않죠? 근데 간혹 지금 우리 아까 스윙하듯이 한다고 하면은 얘가 높게 오잖아요. 그럼 회원님은 그냥 여기서 봐봐요.
점프.
깡총 하시는 거죠. 깡총. 이 다리는 힘을 계속 이 방향으로 쓰고 봐봐요. 이 방향으로 쓰고 있어야죠. 이렇게. 그럼 이때 과하게 보여드리는 거예요. 왼다리는 어디로 힘을 쓰죠? 앞을 미니까 펴지겠죠? 그럼 이 다리가 펴졌을 거네. 펴볼게요. 펴볼게요. 그죠? 바로 모아볼게요. 이렇게 맞는 거잖아요. 자, 우리가 오른발에 잘 올라타야 되니까, 그죠? 오케이. 자, 여기서 왼쪽으로 이 힘을 쓸 거예요. 오케이. 이번에 잘하셨어요. 점프하지 마시고요, 이제는. 이 상태요. 턴 됐잖아요. 그죠? 그대로 그냥, 뭐야? 그냥 밀어보세요. 가볍게 밀어보세요. 가볍게 밀어보세요. 그렇지. 그렇지. 오른발 어떻게 쓸지 잘 생각해봐요. 나이스. 회원님이 이쪽으로 강하게 밀어낼 때 왼다리가 그냥 계속 왼쪽으로 밀리려고 할 것 같으세요? 그만큼 얘는 뒤로 힘을 뒤로 쓰려고 하실 것 같으세요? 강하게 미세요 하면 강하게 미는 힘 때문에 왼다리가 더 밀릴 것 같으세요? 얘는 버텨야 되니까 그만큼 펴지겠네.
네, 펴지.
네. 여기서 회원님이 백스윙을 했어. 여기서 오른쪽으로 밀어줬더니 이거는 뭐예요? 좌우. 얘가 미니까 얘가 브레이크를 잡는 거고 얘가 미니까 얘가 브레이크 잡는 거잖아. 앞뒤는 땅을 앞뒤, 앞뒤. 그죠? 그러면서 동시에 로테이션이 앞뒤를 쓰면서 회원님이 회전을 하면 그게 또 수직력으로 바뀌겠네. 그러면 회원님 지금 집중해야 되는 게 나는 오른 다리는 좌우니까 일로 밀 때 얘가 다리가 펴지면 얘가 뭘 만들어줘요? 앞뒤 위아래는 얘가 만들어주겠네.
그렇죠.
앞뒤 위아래는.
그렇죠.
얘를 갖고 앞뒤를 만들지 마세요.
네. 이 훈련을 했잖아. 스케이트도 타보고 이제 이렇게 뭔지도 이해했어. 원래 어드레스 백스윙 했어. 여기서 내가 이 땅을 밀려면 바로 가진 않죠. 어떻게? 살짝 뭐 했어요?
눌렀죠.
눌렀죠. 그 다음에 오른다리로 땅을 세게 밀었잖아. 그 세게 일로 미는 힘만 써보라는 거야. 오케이, 밀어요. 세게 밀어요. 오케이, 다시 세게 밀어요. 지금 머리가 나가지 않아요? 오히려 얘를 강하게 쓰면 얘가 세게 나가니까 이 무게는 살짝 안 가려고 할 거야. 그럼 회원님께서 백스윙에서 얘를 강하게 이렇게 쓰잖아. 우리 하려고 하는 것처럼. 얘는 밀고 얘는 앞을 썼잖아. 회원님이 한 거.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또 가볍게 가볍게. 나는 지금 회원님의 여기에 소리를 세게 듣고 싶은 게 아니야. 우리 스윙은 하나, 리센터도 얘로 넘어가고 키가 커져 있는 상태에서 봐봐요. 이런 게 보고 싶은 거예요. 오케이. 다시. 근데 지금 회원님처럼 하고 하면 안 되지. 왜냐면 이렇게 서 계신데 이렇게 쓰고 일로 밀라고 하면 자꾸 회원님이 서 있는 이 힘이 이 방향으로 가 있는 거잖아요. 그리고 밀어넣으면 자꾸 절로 가야겠죠. 스탠스 이렇게 쓰잖아. 이러고 앞뒤로 쓰라고 하면 회원님 기준으로는 이 카메라를 보고 있는 것 같지만 발은 저기를 보고 있는 거거든요. 발을 저기 보고 앞뒤로 얘를 앞뒤로 쓰면 난 자꾸 여기 있겠네. 오른발 더 여세요, 회원님. 네. 그게 정상이에요.
이렇게 정상이에요?
네. 둘, 셋. 오케이, 둘. 그래서 회원님이 아까 저기서 하듯이 오른쪽으로 도착하자마자 랜딩을 한 거잖아.
네.
이것도 recenter가 된 거라고 생각하셔야 돼요. 그죠? 그죠? recenter가 된 거라고 생각하셔야 돼요. 오케이. 지면을 어떻게 내가 써야 되는지 자꾸 생각하셔야 돼요. 왜냐면 회원님이 팔을 못 쓰면은 팔을 내가 레슨을 할 건데 팔을 많이 쓰고 오히려 그만큼 여기가 못 버텨주잖아요, 지금. 네. 저 밀어요, 저 밀어요. 네, 저 밀어요. 오케이, 다시 시작. 저 밀어요. 밀어, 계속 밀어요, 형님. 계속 밀어요. 네. 네.
네. 계속 미세요. 많이 많이 힘드세요? 내가 회원님을 민 건 아니죠?
네.
난 버티고 있었죠.
네.
지면을 이용하고 회원님 체중을 이용하잖아요. 자, 여기에요. 됐죠?
네.
이제 저는 뭐 할 거냐면 땅을 이용할 거거든요. 그러니까 살짝 누를게요.
네.
그리고 땅 밀게요.
네.
땅 밀. 근데 왜 이거 회원님은 본인 안에서 힘은 많고요. 이런 거 이용은 하나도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안 밀려 이쪽으로 내가 느낌이. 지면 밟았어?
네.
딱 밀어 이렇게. 힘 안 들이고 엄청나게 세져요. 시작. 들고 자, 세게 밀어요. 지금도 회원님 너무 몸에만 힘을 주시는데. 그죠? 여기 <laughs> 회원님 몇 킬로세요?
78.
78, 저 75.
네.
오케이, 땅 치면서. 또. 오케이, 고. 오케이. 쓰세요. 그죠? 이거 써요. 아깝잖아. 힘은 얘가 계속 쓰는데 왼다리는 그냥 스냅. 이렇게. 왼다리는 얘는 이렇게만 하면 돼. 얘는 힘을 계속 써내고 있어야 돼요. 자, 하나 턴하면서 예, 리센터 된다니까. 예, 시작. 리센터 된다니까요. 그죠? 오케이. 이 과정이 재밌는 건데 혼자 연습할 때. 코치랑 할 때 잘 안 되더라도 이제 혼자 그걸 연습하는 그 재미가 있는 거거든요. 이렇게, 그지? 그러니까 저는 혼자서 저 집에서 턴 할 거잖아요. 둘, 오케이. 하나, 둘, 이게 recenter야. 이걸 동시에 하면 왼발도 피면 되겠네. 왜? 난 넘어가고 있었으니까. 예. 예, 왼다리 피면 되겠네. 랜딩 되면, 그죠? 예. 그러니까 일로 넘어가는 연습을 잘 하셔야지. 오른발에 잘 올라타는 게 중요한 거야. 스케이트 따지면 이 동작을 할 때가 굳이 내가 백스윙을 말씀드리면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허리나 가슴 있을 때까지가요 거의 이 느낌인 거야. 그래서 보여드리면 여기까지 이 느낌인 거야. 근데 아까 제가 스케이트 할 때 회원님한테 이 도착하면서 턴하라 그랬죠. 그 파트가 어디예요? 여기서 그러면 여기서 이 파트인 거예요. 스케이트로 보여드리면 여기까지 옆에 간 거고 도착했을 때 이 동작을 한 거예요. 맞아요?
네.
도착했을 때 이 동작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힌지도 있고 recenter도 있고 등지고 있고 이제 뭐 하면 돼? 얘는 계속 밀어낼 거죠?
네.
그때 나는 등지고 있으니까 왼다리 어떻게 하면 돼?
펴져서.
피면서 가슴 돌리는 거예요. 이렇게. 끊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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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것도 해도 되는데 의미가 없지.
제가 회원님한테 처음에 스키 타라 그랬잖아. 처음에 아, 회원님, 아, 이렇게 자, 밀 때 오른다리가 이렇게 된다는 거.
네.
도착해서 밀려면 이 동작을 해야 되는 거 이해했어. 그래서 회원님이 이제 일로 가서 제가 뭐 하라 그랬죠? 턴 돌아오라 그랬죠. 봐봐요. 턴 멈추지 말고. 그랬더니 회원님이 여기서 오히려 여유가 있었잖아요. 이 동작을 할 때. 그러면 회원님이 그 상상력을 한다고 하면 끊어서 가지 말고 오른쪽으로 갔구나 턴하면서 이렇게 눌러지 않았어요?
그렇죠.
안 끊어도 돼요. <laughs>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